운이 좋지 않아 슬프고 낙담한 준서는 변화를 원했지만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는 우울하게 길을 걷다가 뜻밖의 간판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잃을 것이 없다고 생각한 준서는 문을 통해 이상한 기계들로 가득 찬 가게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지나치게 쾌활한 직원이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어, 저는 준서예요. 저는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훌륭해요. 당신에게 딱 맞는 기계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예요. 팔복 매직! 어, 그럼 저는 그냥 안으로 들어가면 자동적으로 더 친절하고 인내심 있고 더 좋은 사람이 될까요? 당연하죠. 이보다 더 쉬울 수가 없어요. 짜잔! 이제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훌륭해요. 적어도 그렇게 됐다 생각해요. 물론 우리를 즉시 변화시킬 수 있는 마법의 기계는 없지만 다행히도 우리가 주의 깊게 따르면 우리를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이 있어요. 그리스도는 그의 가장 유명한 설교에서 이 과정을 아름답게 가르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주변 지역에서 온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신 후 그들에게 전파하기 전에 그들을 이끌고 갈릴리 언덕으로 올라가셨어요. 그의 세상을 변화시키는 산상수훈은 모든 위대한 연설, 교훈, 대화, 자기계발서 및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들의 한 줄짜리 말들보다 훨씬 나아요. 사실 그것이 복음의 핵심이며 우리가 힘써 살아가야 할 길이에요. 성전과 산은 종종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과 관련해서 서로 같은 말인 것을 기억하세요. 이제 마태복음 오 장에서 모세가 시나이 산에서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외적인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하나님의 율법과 예수님이 팔복의 산에서 주신 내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방법을 개선하는 두 율법의 비슷한 점을 보려고 해요. 예수님은 팔복으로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그냥 축복으로 보일 수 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과 맺은 이 새 언약의 중심에서 말씀에 말씀이 더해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주의를 기울이고 주의 깊게 따라가다 보면 그것이 궁극적인 회개이자 성장의 과정임을 알게 될 거예요. 우리는 이 단계들을 적용해서 우리에게 부족한 모든 영역을 좋게 바꿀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방법, 교만, 믿음, 사고방식, 안식일 준수 등 뭐든지 말이죠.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우리는 먼저 예수님께 나아가는 방법, 우리가 부족하거나 부족한 부분을 인식함으로써 회개의 과정을 시작하는 방법을 배워요.
그런 다음 우리의 부족함이나 죄에 대해 하나님께 가책을 느낄 때 그분은 우리를 위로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세요. 다음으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복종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우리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겠다고 다짐하라고 사랑으로 가르치세요. 네 번째 단계는 우리가 그분의 뜻을 적극적으로 구하도록 격려해요. 흥미롭게도 이 처음 네 단계는 주로 우리 마음의 내적인 변화예요. 그런 다음 내면을 들여다본 후 우리 자신을 포함하여 우리에게 해를 끼치거나 기분을 상하게 한 모든 사람을 자비를 베풀어 용서하도록 배웁니다. 여섯 번째 단계는 우리가 올바른 이유로 행동을 하고 있는지 되돌아보게 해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빛과 선함과 진리를 전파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무례하고 우리가 하는 최선의 노력을 반대할 때 우리가 할 일은 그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더 높고 더 거룩한 삶의 방식인 복음의 율법을 더 잘 이해하도록 돕기 위해 예수님은 십계명과 모세 율법에서 일곱 가지 예를 들어 설명하셨어요. 예를 들어 살인하지 말라. 우리 대부분은 살인을 결코 생각하지 않겠지만 그리스도는 범죄를 저지르기 전에 가진 분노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잠깐, 조셉 스미스 번역본과 몰몬경 버전 모두 이유 없이 라는 조항이 생략되어 있음에 유의하세요. 타당한 이유라는 건 없어요. 분노가 왜 그렇게 유혹적이고 위험할까요? 오늘날 사람들은 왜 화를 낼 자격이 있다고 느낄까요? 분노의 불꽃은 장기적인 결과와 함께 폭발적으로 나쁜 말이나 안 좋은 선택으로 빠르게 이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항상 주변 사람들과 환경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기를 조급하게 기대한다면 아마도 우리는 이것이 우리 세상이고 우리가 세상의 왕이자 왕비라고 생각하는 습관이 생길 거예요. 아브라함의 언약, 모세의 율법, 그리고 우리가 침례 때 맺는 약속의 핵심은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신다는 거예요. 아마도 예수님은 우리가 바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율법을 개선하고 계실 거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온전함과 같이 온전하라는 주님의 명령은 다음과 같아요. 잠깐만, 진짜? 우리는 완벽해야 돼?
우와!
글쎄요, 제가 말했듯이 불행하게도 이 문구는 그것을 성취하려다 실패해버린 시도나 애초에 시도도 하지 못해 얻은 끔찍한 마음의 상처나 고통을 받은 사람들에 의해 오해되었어요. 신약 성경 번역은 대부분 고대 그리스어 문헌에서 나오며 여기서 사용된 단어는 텔리오스예요. 이 단어의 뜻은 완전한, 완성된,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은이란 뜻이에요. 완벽하고 결점이 없는 이런 뜻이 아니죠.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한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이 모든 규칙은 뭐예요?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하든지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하시는 거 아니에요?
음, 여러분은 운이 좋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그렇게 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우리를 용서하고 치유하고 온전케 하고 고상하게 하는 선물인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그분의 가르침과 팔복에 겸손히 따를 때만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말씀에 말씀을 더해 따라야 해요.
이 영상을 재밌고 유익하게 보셨길 바래요. 이제 여러분이 직접 경전과 그 뒤의 이야기까지도 공부할 차례예요. 계속해서 배우고 싶다면 말씀에 말씀을 더하고 와서 나를 따르라와 함께하세요.